안녕하세요, 아우토픽스입니다. 어, 소개드릴 차량은 더블유 이일삼 E클래스 차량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E클래스 전기형이 아니고 후기형 차량이에요. 보시면 라이트랑 범퍼 형상이 전기형이랑 완전히 다르죠. 자, 뒤에도 보면 테일 램프도 범퍼도 어, 후기형 육십삼 스타일로 컨버전을 해 놓으셨어요. 근데 재밌는 거는 실내로 들어가서 차를 보면 이 차는 후기형이 아니고 전기형 차량입니다. 자, 뭐가 다르냐고요? 이렇게 그 핸들이랑 이제 송풍구 이런 것들만 보면은 잘 모르겠는데, 자, 계기판이 어, 부엉이 아날로그 계기판이죠. 이 계기판은 후기형에는 아예 없는 옵션이에요. 그러니까 이 차는 보면은 전기형에서 후기형으로 외관 컨버전을 해놓은 차량인 거죠. 자, 아우토픽스에 입고하신 이유는 계기판이랑 이쪽 모니터가 하나로 길게 이어진 와이드콕핏 계기판으로 교체를 할 거고요. 그리고 전동 트위터 스피커, 그리고 송풍구 ambient까지 어, 다 풀 시공을 하기로 하셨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계기판까지 깨져 있어서 이거를 그 와이드콕핏 계기판으로 교체하는데 아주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다 시공을 하고 났을 때 실내 모습이 외관에 맞춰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영상으로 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더블유 이일삼 E클래스 시공이 다 마무리가 됐고요. 어, 계기판은 아까 깨졌던 부엉이 계기판에서 이제 일자로 이어진 와이드콕핏 계기판으로 시공이 됐어요. 계기판은 에이엠지 코딩까지 같이 해드렸고, 보시면 클래식, 그리고 스포츠, 어, progressive 모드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고, 그리고 계기판 고장 확인서를 받아 오셨기 때문에 기존의 키로수는 새 것처럼 영 킬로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그 적산거리 같은 경우 그 순정 원래 있는 키로수를 그대로 연동을 해드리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고장 확인서를 통해서 이제 새 계기판으로 교체를 하는 방식이라 이제 영 킬로미터, 영 킬로미터로 해드렸고, 이 상태에서 자동차 검사소 가서 정비 확인서를 받게 되면은 이 차는 이제 계기판 교체한 걸로 자동차 등록에 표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위에 에이치유디도 에이엠지 에이치유디로 다 시공을 해드렸고요. 에이치유디 내용도 보시면 다섯 가지, 둘, 셋, 넷, 다섯 가지 스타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ambient 송풍구, 어, 쓰리디 전동 부메스터까지 전부 다 시공을 했어요. 이렇게 했을 때 그 외관 컨버전한 분위기에 맞춰서 내장도 충분히 신형스러워져서 굉장히 만족스러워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와이드콕핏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에이엠지 코딩, 어, 송풍구 ambient 관련된 ambient 업그레이드 시공이나 더블유 이일삼 retrofit 튜닝 관련한 시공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우토픽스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토픽스는 서울 중랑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